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자, 현재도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강의 경험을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컴활 자격증 취득할 수 있도록, 그리고 빠르게 합격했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요, 댓글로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6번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6번 문제 나와있죠. 6번 문제는요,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바로가기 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리 윈도우에 사용되는 바로가기 키, 단축키라고 그러죠. 자, 바로가기 키를 갖다가 뭐라고 얘기한다, 여러분들? 단축키 이런 말을 쓰죠. 우리가 뭐 컨트롤 C 복사다 이렇게 키 누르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갖다 단축키다라고 얘기하겠죠. 단축키. 자, 단축키에 대해서 외워두시고 있어야 하는데요. 컨트롤 ESC는 뭐다? 시작 메뉴를 갖다 표시할 때 쓰는 키다. 자, 여러분들 우리 시작 메뉴라고 있죠. 윈도우에서 이렇게 윈도우 화면이 있으면요, 맨 밑에 시작 버튼 있죠. 윈도우 마크. 여기 누르면 나오는 메뉴가 뭐다? 시작 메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눌러보세요. 시작 메뉴. 자, Shift F10은 뭐라고요, 여러분들? 바로가기 메뉴를 표시한다. 자, 시작 메뉴 컨트롤 ESC 시작 메뉴. 바로가기 메뉴는 뭐라고요, 여러분들? 오른쪽 버튼 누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리고 Alt Enter는 항목을 실행한다. 내가 선택한 항목을 실행한다. 그때는요, 그냥 엔터키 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계산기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겠다. 그럼 계산기 선택하고 엔터키 치면. 자, 윈도우 로고 있죠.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윈도우 로고하고 E라고 하면 탐색기가 실행이 된다. 탐색기. 자, 우리 탐색기라는 프로그램 있죠. 그걸 실행하는 키. 자, 여러분들 키보드 모양 보이시죠? 자, 키보드에서 컨트롤, 여기 컨트롤 보이죠? 컨트롤 ESC. 이거 단축키 누를 때는요, 여러분들이 항상 컨트롤 키 누르고 어떤 거 누른다? 컨트롤 키 누르고요. 이거 컨트롤 키 누르고 ESC를 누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시작 메뉴가, 자, 어떤 게 나온다고요, 여러분들? 시작 메뉴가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시작 메뉴. 자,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시작 메뉴가 이렇게, 이게 시작 메뉴죠, 여러분들. 시작 메뉴 나오는 키 컨트롤 ESC 키 눌러주시고요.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Shift F10 있죠, 여러분들. Shift 키 누르고 F10. 자, 여기 Shift 키 있죠, 여러분들. Shift 키 누르시고 F10 키를 누르면 뭐다? 바로가기 메뉴를 표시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자, 보세요.
제가 어떠한 아이콘을 선택하고 Shift 키 누르고 F10을 눌렀어요. 그럼 이렇게 바로가기 메뉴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눌러보면 되겠죠, 다. 그 다음에 Alt Enter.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폴더 선택하고 그냥 Alt 키 누르고 엔터 키 누르잖아요. 그러면 뭐가 나온다? 속성창이 떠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래서 Alt Enter는 뭐다, 여러분들? 속성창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아이콘에 대해서, 폴더나 파일에 대해서 이렇게 속성창을 보여준다. 종류, 위치, 크기 이런 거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윈도우 키 누르고, 윈도우 키 보이세요? 이렇게 윈도우 마크 있는 키요. 그죠? 윈도우 키, 자, 여기 윈도우 키 누르고 E라고 있죠. 알파벳 E. 이거 눌러주시면 뭐가 실행된다? 탐색기가 실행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윈도우 키 누르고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키보드에서 윈도우 E. 그러면 탐색기 프로그램이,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예요. 이 탐색기 프로그램. 자, 필기 핵심 정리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윈도우에 사용되는 바로가기 키들이 있는데 F1은 도움말, F2 이름 변경, F3 찾기, F5 새로 고치며, 아까 했었죠. 컨트롤 ESC 시작 메뉴 표시, Shift FC 바로가기 메뉴 표시한다. 여러분들이 한 번씩 눌러보세요. 직접. 윈도우 E키는요, 탐색기. 자, 이 글씨 보이죠? T자 모양하고 똑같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윈도우 키 누르고 E라고 돼 있죠. 윈도우 키 누르고 I는 설정창이다 라고 윈도우 로그 D자 누르면 모든 창을 최소화시키는 거예요. Alt Enter는요, 속성창 표시할 때. 자, 컨트롤은요, 뭐라고 그런다? 복사 비연속적. 자, 컨트롤은 뭐라고요? 여러분들 복사 비연속적 선택. Shift는요, 이동 연속적 선택. Alt 키는 바로가기 만들 때 사용한다. 자, 키들, 여러분들 이 키들 외워두세요. 아시겠죠? 키가 더 많아요, 단축키가. 근데 제가 줄여서 이렇게 모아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컨트롤이 뭐다, 여러분들? 복사 또는 비연속적 선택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자, 비연속적 선택은 띄엄띄엄. 자, 제가 여기 하나 파일을 선택했죠. 여기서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자, 비연속적 띄엄띄엄 선택할 때 쓰는 게 뭐다, 여러분들? 컨트롤 키예요. 자, 복사와 관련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컨트롤 키가 복사할 때 쓰는 키라고 그랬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크롬이라고 있죠. 이걸 복사하겠다. 컨트롤 키 누르고 끌어보세요. 어떠세요? 복사되는 거 보이세요? 컨트롤 키 누르고 끌면은 뭐가 된다? 이렇게 복사가 된다. 컨트롤이 복사할 때 제가 이제 지울게요. 선택하고 delete 키 누르면 지워지겠죠?
자, 그리고 컨트롤은 또 뭐 할 때도 쓴다, 여러분들? 비연속적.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첫 번째 거 파일 찍고요. 컨트롤 키 누르고 또 찍고 찍고 찍고. 자, 보이세요? 자, 이렇게 뭐를 한다? 내가 비연속적으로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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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파일들을 선택할 때 쓰는 게 또 컨트롤이다. 자, 아시겠죠? 컨트롤. Shift는 연속적 선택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부터 Shift 키 누르고 여기까지 찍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속적으로 선택이 되는 게 뭐다? Shift. 자, Shift는 찍고 제가 여기 찍잖아요. 자, 여기 시작부터 끝까지 연속적으로 이렇게 선택하는데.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컨트롤 Shift 여러분들이 알아두십시오. Alt키는 바로가기를 만들 때 쓴다. Alt키를 누르면요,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자, 요 프로그램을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겠다. Alt키를 누르고 끌어다가 놓으시면 바탕화면에 보이세요? 바로가기 아이콘 만들어지는 거. 자, 이렇게 보이시죠? 화살표가 붙어있는 바로가기 아이콘. 바로 가서 실행시키는 아이콘이죠? 자, 이렇게 키에 대해서, 단축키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6번의 답은 3번 이렇게 알아두시고, 7번이요. 다음 중 라디오와 같이 한쪽만 송신만 다른 한쪽은 수신만 가능한 정보 전송 방식을 뭐라고 하느냐. 자, 한쪽에서는 보내고 한쪽에서는 받기만 한대. 한쪽에서는 송신. 송신이 뭐죠? 보내는 것. 그죠? 우리 송신을 갖다 우리 보내는 것을 갖다 송신한다 얘기하죠. 수신은 뭐다 그러면 받는 것이죠. 그렇죠? 받는 것. 자, 이렇게 한쪽으로 보내고 한쪽에서 받기만 한다. 그걸 뭐라고 그런다? 단방향 통신이라고 그래요. 단방향. 영어로 뭐 simplex다라고 얘기를 해요. Simplex. 단방향 통신. 자, 한번 우리 요약집에서 찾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시면 정보 전송 방식 나와있죠. 단방향 통신이다 라고요. 한쪽 방향으로만 데이터 전송이 이루어지고 데이터가 전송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데이터를 보내기만 하고요. 한쪽에서는 받기만 하다. TV나 라디오 같은 것들이 단방향이에요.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우리한테 보내기만 하죠. 우리는 받기만 하고요. 자, 그게 뭐라고요? 단방향 통신. 자, 그 밑에 반이중 통신이라고 있습니다. 반이중 통신은 뭐냐? 데이터를 송수신은 가능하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다? 보내고 받고 가능하다. 그러니까 송신, 보내고 받고는 가능하다. 동시에는 된다, 안 된다? 동시에는 안 돼요. 동시에 주고받고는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전기 있죠? 우리 군인들이 무전기 쓰죠. 자, 무전기 갖다가 여기는 독수리, 여기는 독수리, 독수리 나와라 오바. 여기 말하고 듣고 말하고 듣고 이렇게 통신하는 거 있죠. 그게 바로 뭐다? 반이중 통신. 알겠죠? 반이중 통신, half duplex다라고 뭐 얘기해요. 이렇게.
자, 반이중이다. 자, 세 번째 보시면요. 세 번째는 뭐라고 돼 있다? 전이중 통신. 동시에 데이터가 왔다 갔다 보내고 받고 가능하다. 뭐가 있다? 전화. 우리 전화 쓰죠. 전화는 뭐라? 전이중 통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전화. 전화는 전이중 통신. 그래서 영어로는 full duplex라고 얘기해요. 풀, 꽉 차 있다. 전이중. 자, 그래서 데이터 전송 방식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여러분들. 자, 7번의 답은 1번. 알겠죠? 8번이요. 다음 중 윈도우 업데이트가 속한 사용권에 따른 소프트 분류 유형으로 가장 적절한 거. 자, 소프트 사용권에 대한 분류 유형. 소프트웨어가 이제 분류가 나눠지는데 그 분류의 유형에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한다? 윈도우즈를 업데이트 할 때. 자, 여러분들 업데이트가 뭐다? 여러분들 윈도우 업데이트. 우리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한다 그러면 최신 것으로 변경한다. 알겠죠? 최신의 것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작업을 갖다가 우리가 업데이트를 시킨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우리 핸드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업데이트를 하죠. 핸드폰이 갑자기 어느 날 뭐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합니다, 설치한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이콘이나 이런 그림들 또는 기능들이 좀 향상이 되죠. 그런 것들을 갖다가 기능 향상을 시키는, 그죠? 좀 최신의 프로그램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바로 업데이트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능을 갖다가 기능 등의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최신의 것으로 유지시켜주는 작업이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주는 프로그램을 뭐라고 그런다? 패치 버전이라고 얘기합니다. 패치 프로그램. 알겠죠? 답은 1번이에요. 8번에 1번 패치 프로그램이요. 영어로 패치 이렇게 씁니다. 패치. 자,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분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약집에서. 자, 보시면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분류 있죠. 패치 버전이다. 이미 제작되어 배포된 프로그램의 오류 수정이나 성능 향상을 위하여 보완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일부의 변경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자, 그래서 패치 버전은 뭐라고요? 이미 만들어진 그 프로그램의 어떠한 기능을 향상하거나 성능을 향상 또는 오류를 수정할 때 쓰기도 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류 수정. 자, 이 부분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자, 오류를 수정한다 또는 성능을 향상해주는 그러한 소프트웨어를 뭐라고 그런다? 패치 버전이다 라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요, 뭐라고 되어 있다? 알파 버전 나와 있죠. 알파 버전은 베타 테스트를 하기 전에 제작회사 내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만든 프로그램이다. 그러니까 알파 버전은요, 베타 버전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회사에서, 회사 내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만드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갖다 뭐라 그런다, 여러분들? 회사 내에서 알파 버전이다. 그러니까 내가 프로그램을 갖다가 출시하기 전에 회사 내부에서 테스트할 목적으로 미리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걸 알파 버전이다. 그럼 베타 버전도 나왔네요. 베타 버전은 뭐다? 일반인에게 테스트할 목적으로. 그러니까 알파 버전이 끝난 다음에요. 알파 버전이 끝나면 뭐 한다? 이제 베타 버전을 가지고 뭐 한다? 일반인한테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어떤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트라이얼 버전이 있죠. 트라이얼 버전은 상용 소프트웨어를, 상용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돈 주고 이렇게 돈을 지불하고 구입하는 소프트웨어. 알겠죠? 우리 돈을 지불하고 뭐 윈도우나 오피스 이런 거 다 돈 주고 구입하는 소프트웨어죠. 상용 소프트웨어예요. 상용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는 체험판 소프트웨어를 뭐라고 그런다, 여러분들? 트라이얼 버전이다. 자, 체험판 소프트웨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내가 안마기를 쓴다. 그럼 안마기를 어떻게 하죠? 손님 한 일주일 동안만 써보시고 그 안마기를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 바로 트라이얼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freeware 나와있죠. Freeware, free하다, 자유롭다. 자, freeware는요, 공개자가 무료로 자유로운 사용을 허용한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만든 사람이요, 자유롭게 사용해 쓰세요 라고 이렇게 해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뭐라고 그런다? Freeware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freeware, 여기에 freeware가 있었는데 하나 제가 더 말씀을 드릴게요. Freeware 말고요, freeware 말고 하나 공개형 소프트웨어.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공개형 소프트웨어다. 공개형 소프트웨어. 자, freeware 말고 공개형. 공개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그죠? 똑같아요. 이것도 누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공개형이나 freeware나 똑같습니다. 자, 근데 이 공개형 소프트웨어는요, 자, 뭐냐? 사용 허락을 받으면요, 사용 허락을 받으면 사용자에게 어떻게 한다? 복사나 수정, 그 다음에 재배포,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복사하거나 수정하거나 재배포 있죠. 재배포.
다시 내가 이 프로그램의 일부분을 내가 고쳐요. 고쳐가지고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다 배포를 다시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공개형 소프트웨어. Freeware요. Freeware는 차이가 뭐라고요? 이거는 그냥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수정이나 재배포, 복사는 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근데 공개용은 뭐다 여러분들? 내가 그 프로그램을 갖다 수정해서 마음대로 좀 바꾸고 싶어. 이 기능 뭐 추가하고 싶어. 그래서 다시 배포할 수 있게. 자, 그 차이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프트웨어 분류 유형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 자, 9번의 차세대 웹 표준으로 텍스트와 하이퍼링크를 이용한 문서 작성 중심으로 구성된 기존 표준의 비디오, 오디오 등의 다양한 부가 기능을 추가하여 최신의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ActiveX 없이도 웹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언어는 무엇이냐? 자, 우리 뭐 ActiveX라고 예를 들어서 은행 사이트 같은데 막 접속하면 뭐를 설치하라고 막 나오죠. 어떤 사이트 가면 뭐를 설치하라고, 그런 게 ActiveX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차세대 웹표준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 웹이 뭐죠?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보고 있는 이런 페이지를 갖다 우리가 웹페이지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앞으로 사용할 차세대 인터넷 페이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ActiveX라는 거 없이도 웹 서비스, 웹에서 이용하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언어다. 자, 그냥 이거 다 외워두세요. HTML5. HTML이라는 게 뭐다 여러분들? 인터넷 문서예요. 우리 인터넷상에서 보고 있는 문서 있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인터넷 문서를 HTML이라고 그래요. Hypertext Markup Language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이러한 인터넷 문서를 만들 때 쓰는 language 언어예요. 자, 근데 이게 이제 HTML이 HTML5가 1, 2, 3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5가 이렇게 차세대 웹 표준 언어로서 이러한 기존 오디오, 비디오의 다양한 부가 기능이 추가되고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ActiveX 없이도, 그러니까 우리가 오디오나 비디오 같은 걸 이런 걸 설치해야지 제대로 구현되고 보거나 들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없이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뭐 XML이라고 나와 있죠. XM. 뭐 Extensible Markup Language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뭐 차세대 인터넷 언어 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이게 HTML 있죠? 요 HTML을 개선한 언어다.
자, HTML을 개선한 언어로 이렇게 나왔던 게 XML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뭐 엑셀 문서라든지 우리 뭐 워드 문서라든지 이런 걸 갖다 내가 인터넷상에서 보고 싶어, 그리고 제대로 올리고 싶어, 그런 걸 갖다 구현하기 위해서 만든 인터넷 언어예요. XML. 이 정도 뭐 간단하게, 그래서 HTML을 개선한 언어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봐두시고, 버멀은 3차원 가상 언어, 인터넷 공간을 3차원으로 꾸밀 수 있도록 만든 언어가 버멀입니다. 그 다음에 JSP 자바 언어, 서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자바 언어라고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는 거의 1급에서 여러분들이 뭐 출제되는 유형이라서 그냥 답만 체크하세요. 답만. 차세대 웹표준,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액티브 X 없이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특징적인 것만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10번 한번 볼까요? 10번이요. 10번은 다음 중 파일이나 폴더를 복사하거나 이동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거라고 그랬죠. 자, 폴더 파일을 복사하거나 이동하는 방법. 폴더를 마우스로 선택한 후 동일한 드라이브에 다른 폴더로 끌어다 놓으면 뭐가 된다? 이동이 된다. 그죠? 이동됩니다. 우리 같은 드라이브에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C 드라이브 있죠? C 드라이브 있죠? C 땡땡 C 드라이브에서 A라는 폴더에서 B라는 폴더, 거기에 있는 파일을 갖다 여기로 이렇게 끌어다 놨다. 그러면 이동된다는 거죠. 자, USB에 저장된 파일을 마우스로 바탕화면으로 끌어다 놓으면 뭐가 된다? 복사가 된다. 그죠? 복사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일을 마우스로 선택한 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끌어다 놓으면 복사가 된다. 자, 컨트롤이 뭐라고 그랬죠? 복사키라고 그랬죠. 자, 폴더를 마우스로 선택한 후 Alt 키를 누르고 끌어다 놓으면 이동이 된다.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외워두시라고 그랬죠? 컨트롤 복사, 이동할 때 쓰는 키는 무슨 키? 여러분들 Shift 키. 자, 그래서 이거 틀렸죠. 이동은 무슨 키요? Shift. 이게 나와야죠. Alt는 뭐라고 그랬죠? 바로가기 키 만드는 거죠. 바로가기 키를 만들 때 쓰는 언어. 아니, 키죠. 바로가기 키. 그죠? Alt 키는요, 바로가기 키를, 바로가기 아이콘을 갖다 만들 때 사용하는 키다. 자, 그래서 Alt 키 요거 틀렸죠? 여러분들이 이거 외워두시라고 그랬죠? 외워두시라고 그랬죠? 컨트롤, 그 다음에 Shift, Alt 세 가지 키.
자, 이번 강의의 핵심 요약 알아보겠습니다. 바로가기 키 있었죠? 컨트롤 ESC 키 시작 메뉴, Shift F10 바로가기 메뉴, 윈도우 키, 그리고 알파벳 E는요 탐색기 실행. 정보의 전송 방식이 있었습니다. 단방향 통신이죠. 한쪽 방향으로만 데이터를 전송하는 거, TV, 라디오. 반이중은요 데이터를 보내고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양쪽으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다. 근데 동시에는 안 된다라는 거. 무전기. 양방향 통신은요 동시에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수 있다. 전화기 같은 거. 자, 소프트웨어 분류는요 패치 버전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오류나 기능 향상을 위해 설치되는 프로그램이죠. 알파 버전이요 회사 내에서 테스트할 목적. 베타 버전은요 일반인에게 테스트할 목적. 자, freeware는 자유롭게 다운로드하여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그랬죠. 자, 파일 복사 이동에서 보시면 컨트롤은 복사, 비연속적 선택이다. Shift는요 이동 연속적 선택이다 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강의 내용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6번부터 10번까지 문제 풀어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